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반을 열어주고 동시에 무릎과 발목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자누시르샤사나 A, B 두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동작은 몸에 열기를 더해주는 빈야사 전환 동작과 함께하므로 힘드시면 언제든지 쉬셨다가 다시 하셔도 좋습니다. 자리에 바르게 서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은 정면을 향하고 어깨는 부드럽게 툭 떨궈 내립니다. 마시는 숨과 함께 양팔 하늘 위로 내쉬면서 무릎 가볍게 구부려 손은 바닥, 머리를 툭 떨굽니다. 마시면서 고개를 들어 가슴을 열고 내쉬면서 다리 뒤로 가져가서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무릎 가슴 턱을 바닥으로 마시면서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엉덩이 뒤로 밀어내서 down dog pose. 시선 양손 사이 바라보고 마시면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와 엉덩이 낮추어 앉습니다. 다리를 앞으로 폅니다. 자누시르샤사나 오른쪽부터 오른 무릎 구부려줍니다. 발바닥 왼쪽 허벅지 안쪽에 가져다 대고 가슴은 정면 향할 수 있도록 상체를 숙여 가능한 곳, 발목이나 혹은 발끝을 손으로 잡습니다. 마시면서 한 번 더 가슴을 열어 내쉬면서 복부를 깊숙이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숙여줍니다. 등이 지나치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다섯 차례 호흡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마시면서 고개 들어서 가슴을 열어내고요. 그 자리에서 한번 내쉬고 마시며 상체 일으켜 올라오고 내쉴 때 다리를 앞으로 펴냅니다. 양무릎 구부려서 손을 바닥으로 마시며 다리 뒤로 가져가셔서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사나 자리에 누워주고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내쉬면서 down dog pose. 반대쪽 바로 이어갑니다. 마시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걸어 들어와 자리에 앉습니다. 다리를 앞으로 폅니다. 이제는 왼쪽 무릎 구십 도가량 구부려서 발바닥 오른쪽 허벅지 안쪽 가슴 정면으로 살짝 돌려놓고 상체를 숙여 같은 곳 붙잡고 마시면서 가슴 열었습니다. 내쉬면서 숙여서 부드럽게 호흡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숨 마시고 고개 들고 내쉬고 마시며 올라와 다리를 폅니다. 마시면서 무릎 구부려 양손을 받아 다리 뒤로 가져가셔서 마시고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부장가사나 반 정도만 올라오셔도 좋습니다. 내쉬면서 down dog pose. 손 사이 바라보고 마시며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고개를 들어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내쉬면서 고개를 떨굽니다. 마시면서 그대로 일어나서 내쉬며 호흡 정돈. 자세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양팔 하늘, 내쉬며 숙이고 마시며 고개 들었다가 내쉬며 다리 뒤로 다시 숨을 마십니다. 내쉬면서 무릎 가슴 턱 바닥. 마시면서 반부장가사나, 내쉬면서 down dog pose. 마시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걸어 들어와 두 다리 앞으로 폅니다. 자누시르샤사나 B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 무릎을 접어줍니다. 이제는 엉덩이 들어 올려 뒤꿈치 위에 앉겠습니다. 항문이 뒤꿈치 위에 올 수 있도록 두어주고 오른 무릎을 살짝 안으로 가져오셔서 약 팔십 도 정도가 될 수 있도록 이제 상체는 그대로 세워두신 채로 양손을 무릎이나 허벅지 위에 두고 자세를 유지하겠습니다. 호흡 다섯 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천천히 자세에서 빠져나옵니다. 오른 다리를 앞으로 펴고 양무릎 구부려서 손을 바닥으로 마시면서 다리 뒤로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가슴 반 정도 들어 올리고요. 내쉬면서 엉덩이 뒤로 밀어서 down dog pose 반대쪽 바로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한 발 한 발 정강이 크로스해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다리를 폅니다. 왼쪽 무릎을 구부립니다. 뒤꿈치 위에 올라와 앉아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왼쪽 무릎을 안쪽으로 살짝만 가져오셔서 양손 같은 곳을 잡고 시선 한 점에 고정합니다. 호흡 원, 투, 쓰리, 포, five. 천천히 조심해서 자세에서 빠져나옵니다. 무릎이나 발목 조심해 주시고요. 무릎 구부리고 정강이 크로스, 마시면서 다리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반부장가사나, 내쉬며 down dog pose. 시선 양손 사이로 마시면서 손 사이 걸어 들어와 고개 들어 가슴을 열었다가 내쉬면서 숙입니다. 마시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는 반복 연습 두 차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면서 손을 위로 내쉬며 상체를 숙입니다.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다리 뒤로 마시고 내쉬며 차투랑가. 마실 때 반부장가사나 혹은 부장가사나, 내쉬며 down dog pose. 마실 때 한 다리 한 다리 정강이 교차해서 들어옵니다. 오른다리 구십 도로 구부리셔서 준비해주고 가능한 곳 손으로 잡고 마시고 내쉬며 상체 숙여 호흡을 이어갑니다. 호흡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마시면서 고개 들어서 가슴을 열고 그 자리에서 내쉬시고요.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다리 펴고 빈야사 정강이 크로스 손바닥 마시며 다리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부장가사나, 내쉬며 down dog pose. 왼쪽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자리에 앉습니다. 내쉬면서 다리를 펴고 반대쪽 준비합니다. 왼무릎 구십 도 구부리고 가슴 정면 상체 숙이고 숨 마시고 가슴 열고 내쉬며 부드럽게 숙입니다. 호흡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마시면서 고개 들고 가슴을 열어내고 내쉬고 마시며 상체 일으켜 내쉬면서 왼다리 펴고 무릎 구부려 교차 손바닥 마시고 다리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마시면서 반부장가사나로 내쉬면서 down dog pose. 마시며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걸어 들어와서 가슴 열었다가 내쉬며 숙이고 마시면서 제자리 올라옵니다. 호흡 정돈하고 다음 동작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양팔 하늘, 내쉬며 상체 숙이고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다리 뒤로 가져가서 다시 마시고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며 반부장가사나, 내쉬며 down dog pose. 마시면서 한 발 한 발 정강이 크로스 자리 앉습니다. 다리 앞으로 자누시르샤사나 B동작, 오른 무릎 구부려 엉덩이 들어 올리고 뒤꿈치 위에 앉아주고 최대한 항문이 뒤꿈치 근처에 아까 전과 똑같은 곳을 손으로 잡고 자세는 유지합니다. 호흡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상체 살짝 왼쪽으로 기울이시면서 오른다리를 펴고 무릎 구부려 크로스, 양손바닥 마시고 다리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가슴 들어 올립니다. 내쉬며 down dog. 반대쪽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오고 엉덩이 바닥 내쉬며 다리 펴니다. 왼무릎 구부리고 한 번 더 엉덩이 들어 올려 그 위에 올라 앉아줍니다. 발목, 무릎 조심해 주시고요. 편안한 곳 손으로 잡아서 자세를 유지합니다. 호흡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상체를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이듯이 오른손 바닥 짚고 왼다리 앞으로 펴니다. 무릎 구부려 정강이 크로스, 양손을 바닥으로 마시고 다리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부장가사나, 내쉬며 down dog pose. 마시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와서 고개 들어 가슴 엽니다. 내쉬고 숙이고 마시면서 그대로 올라와서 호흡 정돈. 한 세트 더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양팔 하늘, 내쉬며 손바닥 고개 툭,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다리 뒤로 다시 마시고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반부장가사나로 내쉬며 down dog pose. 마시며 한 발 한 발 걸어 들어와 내쉬며 다리 앞으로 펴고 오른쪽 준비. 오른 무릎 구십 도 구부려 허벅지 안쪽 발 붙이고 가능한 조금 더 깊게 손을 잡아주고 마시면서 가슴을 열었다가 내쉬면서 숙여서 자세를 유지합니다. 호흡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숨 마시고 거기서 내쉬었다가 마시며 올라옵니다. 내쉬며 오른다리 펴고 무릎 구부려 손바닥 마시고 다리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부장가사나 내쉬며 down dog pose. 자누시르샤사나 A 반대쪽 이어갑니다. 한 발 한 발 앞으로 엉덩이 내려놓고 다리를 펴고 왼무릎 구십 도 구부려서 발바닥 허벅지 안쪽 가슴 정면 조금 더 깊게 손으로 잡아주고 마시면서 가슴 열었다가 내쉬면서 숙입니다. 자세를 유지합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마시면서 고개 들어서 가슴을 열고 그대로 내쉬고 마시며 상체 올라와서 내쉬며 왼다리 펴고 무릎 구부려 정강이 크로스 양손바닥 마시며 다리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고 부장가사나 내쉬고 down dog pose. 마시며 한 발 한 발 손 사이 고개 들어 가슴 열고 내쉬고 숙이고 마시며 자리에서 올라와 줍니다. 한 세트 더. 마시면서 양팔 하늘 위로 들어 올립니다. 내쉬며 상체 숙이고 마시면서 고개 들고 내쉬며 다리 뒤로 가져가서 다시 마시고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부장가사나 내쉬며 down dog pose. 마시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와서 자리에 앉습니다. 오른 무릎 구부려 오른쪽 뒤꿈치 위에 올라앉아주고 무릎의 각도를 조절합니다. 가슴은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며 편안한 곳을 손으로 잡고 자세를 유지합니다.
호흡 one, two, three, four, five. 천천히 왼손을 왼쪽 바닥 내려놓고 상체 왼쪽으로 기울이듯이 오른다리를 펴신 후 빈야사를 준비합니다. 정강이 크로스, 손바닥 마시며 다리 뒤로 가져가셔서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사나로 엎드립니다. 마시면서 반부장가사나, 내쉬면서 down dog 포즈. 반대쪽 이어갑니다. 마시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걸어 들어와서 자리에 앉습니다. 왼무릎 구부려서 한 번 더 왼쪽 뒤꿈치 위에 앉아줍니다. 최대한 뒤꿈치가 항문 근처. 각도 조절하고 가능한 곳을 손으로 잡아주고 자세를 유지합니다. 호흡 one, two, three, four, five. 천천히 한 손 한 손 풀어서 오른손을 바닥으로 내려놓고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다리를 앞으로 폅니다. 무릎 구부리고 정강이 크로스, 손바닥 마시면서 다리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면서 반부장가아사나, 내쉬며 down dog. 마시면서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걸어 들어오고 가슴 열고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마시면서 일어나 줍니다. 이제는 자리에 편안하게 눕겠습니다. 등을 대고 누워서 두 다리를 편안하게 벌려주시고요. 손바닥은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두어주며 몸이 안정되었다면 눈을 감습니다. 부드럽게 호흡하며 휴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